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와, 자, 여기 까고 들어갈 겁니다. 야, 저쪽에 안쪽에 조그만 수로 있고요. 여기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아, 힘드네. 아, 갈대 쳐내고 이렇게 길을 만들었습니다. 아, 작업하기 힘드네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충남의 작은 수로입니다. 수로폭이 한 20m 정도 되고요. 여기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아, 힘듭니다. 낚시대 다 폈고요. 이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7치입니다. 아유, 오늘 점심을 자연산 대하고
물 빠집니다.
엄청나네요, 엄청나. 야, 이렇게 해서 점심을 먹습니다.
해산물에 식중독 한번 걸려보면
안녕하세요.
예.
여기 이번에 복귀하신다면서요?
아, 뭘 복귀해요. 그냥 한동안 쉬었죠, 그냥.
아, 거창하게 복귀하신다는 얘기 듣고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마엘입니다. 승우님의 낚시여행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대박 나세요.
줄량한테 발렸어요. 아유, 뭔 대박이에요, 그냥.
붕어만 잡았으면 좋겠네요. 붕어 얼굴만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리 좋고 나올 분위기인데요. 뭐 여기 사자도 나온다는데 오늘 사자, 예, 예, 사자 하세요 오늘.
맞아요? 내가 여기서 잡아봤어요. 가짜요? 힘들 것 같고요.
네.
줄령만 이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딴 사람한테 저도 상관없는데 줄령만큼 내가 이기고 싶어요. 꼭!
너무 경쟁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유, 저 형 내가 알고 지낸 지 한 25년 됐는데 저 형만큼 내가 꼭 이기고 싶어요.
아, 같이 낚시를 해야지 경쟁하시지 마세요. <laughs>
아니, 딴 사람한테 내가 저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줄령만큼 내가 꼭 이기고 싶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꼭 이기시고, 예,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재미 많이 보십시오.
예. 오, 빵빵한 8치입니다. 빵이 너무 좋습니다. 7치 나옵니다. 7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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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자, 빨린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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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이거 붕어다. 오, 씨알 좋아. 9치. 8치네.
8치네.
9치가 아니고 8치입니다. 지금 승훈님 열심히 낚시하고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아, 이거 감았잖아요. 아유, 진짜. 이거 자꾸 이렇게 감으면 어떡하냐고.
얘 또 올라와 있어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빨리, 빨리 뽑아야지. 아, 나 진짜 이렇게 낚시하는 사람은 처음 봤어, 나 진짜. 와. 행복에 겨운 소리를 하고 있네, 지금.
아, 미쳤어. 혈치 하나에 두 마리 당긴 처음입니다.
1타 2피. 얼마나 좋아.
야, 뜰채 하나에 두 마리를 담아버리네.
마엘이 응원하니까 이렇게 잡아냅니다, 이게.
야, 나란히 여덟치 두 마리. 야, 오, 여덟치 두 마리.
근데, 올린다. 왼쪽 네 번째. 하나, 둘, 셋, 빡! 오케이. 좋습니다.
야, 이거 마일리 있으니까, 마엘님 있으니까 고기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나의 어복을 가져갔습니다, 승우님이.
항상 같이 다녀야 되겠는데요?
나 갑자기 싫어지려고 해. <laughs> 안 들고 다닐 거야.
뜰채가 안 들어오네.
이거 진짜 알려준 거 정말 좋아요. 내가 알려준 게. 잠깐, 대타.
좋다.
안녕하세요, 마엘입니다. 오늘 승우님의 낚시 자리에서 대신 낚시를 합니다. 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빡! 오케이, 좋아. 오, 여기도 왔습니다. 오, 와, 쌍포. 쌍거리입니다, 쌍거리. 아, 찌올림 기가 막히네요. 자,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척 좀만 기다려. 아저씨가 바로 해줄게. 씨알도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또 입질 또 들어옵니다. 그냥 연타 들어옵니다. 와, 빵이 월척입니다. 월척. 빵만 봤을 때는. 지금 승우님이 사용하는 떡밥은 마엘이 제조해 준 겁니다. 마엘이 제조해 준 떡밥으로 연신 뽑아내고 있습니다. 승우님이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많은 시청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낚시에 진심인 남자입니다.
마엘도 응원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낚시가요, 남이 자리 비울 때 그 사람 낚싯대로 붕어 잡는 겁니다. 아, 승훈님 왔네요. 이제 바톤 터치하겠습니다. 남의 낚싯대로 잡는 재미가 제일 재밌습니다.
맞습니다. 잡았어요?
두 마리.
오! 제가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마엘님이 오셔서 벌써 두수를 했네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부터 저녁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